이사야 일 장 십팔 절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참 많습니다. 세상에서 평안하고 싶고 건강하게 모든 일이 다 형통하기를 다 소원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망의 역사가 왔고 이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오는 그 모든 멸망을 해결하지를 못하고 고난을 당하는 이런 사람으로 세상을 살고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모든 안 믿는 사람은 세상에 나서 많은 고난 속에 살다가 이제 죽어 영원한 고난을 당하며 사는 것이 모든 불택자들입니다. 택한 사람은 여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이 설정하시고 이제 이 길을 해결해 갈 수 있도록 나와 서로 변론하자고 말씀한 것입니다.
분명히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사망의 역사가 왔는데 그것이 죄로 말미암아 온 줄로 생각지를 못하고 다른 원인으로만 생각하고 인간 힘으로 해결해 가려고 애를 쓰는데, 주님이 이 모든 불행은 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까 어떤 흉측한 죄를 지었다고 해도 해결 못할 길이 없으니까 나와 한번 의논해 보자 하는 말입니다. 의논해 보자 하는 것은 우리를 사랑함으로 구원하기 위해서 변론해 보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만은 택자와 불택자가 있다. 택한 사람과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이 있는데, 택한 사람에게 이 계약을 주신 것입니다. 안 믿는 사람에게 이 말씀을 주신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려고 이제 두 가지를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은 세상에 살면서 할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모든 멸망을 벗는 이것이 우리의 할 일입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 모든 멸망을 벗는 일을 해야 하고, 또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영원히 생명과 평강을 이룰 수 있는 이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합니다.
세상에서 죄를 범하면서도 살 수 있고 또 의를 행하면서도 살 수 있지만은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사람을 멸망케 하는 이 모든 멸망이 무엇인고 하면 죄가 들어서 멸망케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말씀한 대로 이 죄를 우리는 자꾸 벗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죄를 벗으려고 해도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말씀한 대로 죽어야 없어지는 죄의 값이니까 이것을 어떻게 멸할 수 있는 길이 없는데 우리에게 사죄의 대속을 완성해서 우리에게 입혀주시고 이 대속을 입음으로 죄를 멸할 수 있는 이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에게 죄를 멸하는 이 길을 걸어라. 그러면 우리가 세상 사는 동안은 자꾸 죄를 멸하는 길로 걸어야 할 것입니다. 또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행의 얼을 완성해서 입혀주시고 이 얼을 입어서 생명과 평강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너희가 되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과 연결로 살 수 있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를 다 끌어와서 부유하고 평안하고 행복한 자로 살 수 있고 우리는 세상에서 아주 이 모든 부요를 얼마든지 가지고 이 부요를 누리며 행복을 누리며 이렇게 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부요를 마련하지 못하고 형통을 마련하지 못하고 행복을 마련하지 못하고 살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얼마든지 이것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로 우리에게 세상에 살게 하신 것입니다. 믿는 사람에게 오는 모든 생명과 평강과 행복과 모든 부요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의로만 오지 하나님의 의가 아니고는 우리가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모든 은혜를 입으려고 하면 우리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면 됩니다. 세상에서 한 시간 살았으면 한 시간 우리는 멸망에서 생명으로 옮길 수 있고 가난에서 부요로 옮길 수 있고 무능에서 전능으로, 무지에서 전지로 우리는 옮길 수 있는 우리들입니다. 기독자의 모든 생활은 죄로 멸망하여, 죄로 인하여 멸망하고 있는 인생이요, 불의로 인해서 가난하여져 가는 인생입니다. 이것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열어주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사는 현실, 현실에서 죄를 벗는 그 걸음을 걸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만난 모든 현실은 죄를 벗어서 완전히 죄 없는 자가 되느냐, 의를 입어서 완전한 의인이 되느냐, 이것이 현실, 현실을 통해서 결정되어지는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는 죄로 망하고 의로 성공하고 구원이 됩니다. 기독자가 죄인이 되는 것은 어떻게 되어 죄인이 되는가? 죄인이 되는 것은 사죄를 벗는 것이 죄인 되는 것이요, 의를 벗는 것이 불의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난 현실, 현실에서 모든 불행이나 실패나 고난이나 고통이나 이 사망이 우리에게 오는 원인이 무엇이냐? 그것이 예수님의 사죄를 벗은 연고인 것입니다. 내 현실에 어려워서 예수님이 대신 형을 받아서 죄를 멸하여 사죄를 입혀주셨는데 내게 어려움이 온다고 사죄를 벗어버리고 죄를 지으면 그 사람에게는 사망밖에는 다른 게 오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구원하려고 천하가 다 달라들어서 구원하려고 해도 그에게 사망이 소낙비 퍼붓듯이 퍼부어 오는데 그 사망을 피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을 피하는 그 길은 사제를 입고 벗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는 특별히 사제를 입혀 주셨기 때문에 입혀 주신 사제를 <clears throat> 벗지 않기만 하면 모든 사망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대신 죽기까지 순종해서 하나님의 공심판을 통과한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셨는데 우리가 어렵다고 의를 벗어버리면 우리는 모든 행복을 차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도 의를 벗지 아니하기만 하면 우리를 해할 자는 없습니다. 다니엘을 잡아서 사자굴에 집어넣었지만은 사제를 벗지 않고 칭의를 벗지 않았기 때문에 사자가 그를 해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리 죄를 짓도록 하려고 역사했지만은 칭의를, 사죄를 입고 사죄를 벗지 않고 칭의를 입고 의를 버리지 않고 사니까 사망을 당하지 않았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풀무불에 던져 넣어도 타지 않았습니다. 오늘 또 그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사죄의 공로를 벗음으로 사망의 해가 오지, 사죄의 공로를 벗지 아니하고 입고만 있으면 사망의 해가 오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칭의의 공로를 입고 있으면 생명과 평강의 행복이 오지, 우리에게 오는 모든 생명과 평강과 행복을 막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에게 원치 아니한 것을 보면, 아, 내가 사죄의 공로를 벗어 죄인된 내가 되어서 그렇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 죄를 찾아서 청산하면, 그 죄를 찾아서 수습하고 청산하면 그 모든 사망이 떠나가게 되어집니다. 자기가 원하는 생명과 행복이, 영광이 오지 않으면 나는 생명과 평강과 행복의 근원이 되는 칭의를 벗었기 때문에 이 생명과 평강과 행복이 오지 않는 것이라 하여 속히 칭의를 찾아 입어야 되겠다고 대행의 칭의를 입으면 우리는 생명과 평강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에 사는데 우리의 할 일은 두 가지, 죄를 멸하는 것과 또 하나는 의를 입는 요것입니다. 그러면 이러기 위해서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 원치 않은 이런 사망과 고통과 어려움이 있으니 여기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하고 구하면 사제를 입고 있으면 되는데 내가 사제를 입지 않고 사제를 어렵다고 벗어서 그렇지 않느냐. 내가 사제를 입고 있어라. 내가 죄 없는 자 되도록 죄를 멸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죄를 멸했는데 내가 다시 그 죄를 입어 죄인이 되어서 그렇지 않느냐. 이제는 그 죄를 주님 앞에 고해서 사함받고 죄 없는 자가 완전히 되어 살아라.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을 주시는고 하면 세 가지를 주시는 것입니다. 세 가지 주시는 것은 첫째로 현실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내게 죄를 벗고 의를 입을 수 있는 현실을 주시고, 현실을 주신 다음에는 영감을 주시고 진리를 주십니다. 그러면 자기에게 주신 현실에서 주신 영감과 진리를 버리지 않고 영감과 진리를 따라 살면 모든 사망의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고 생명과 평강과 행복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조성하여 주신 현실을 통해서 영광과 진리로 사느냐, 악령과 악성과 악습으로 사느냐 하는 여기에서 결정이 되어집니다. 우리에게 모든 징계와 멸망은 죄를 통해서 오게 됩니다. 하나님의 모든 생명과 평강은 의를 통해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어렵고 힘든 것을 해결받으라고 구하면 모든 행복과 부여와 평강을 이루려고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때에 세 가지를 주십니다. 세 가지를 주시는 것은 첫째는 죄를 멸할 수 있도록, 또 의를 건설할 수 있도록, 또 모든 행복을 주실 때 누릴 수 있는 실력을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현실을 주시고 영감을 주시고 진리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현실을 살펴보면 이 현실은 죄를 멸하는 현실이로구나. 의를 건설하는, 의를 입는 현실이로구나. 모든 생명과 평강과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실력을 건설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현실에서 영감을 버리지 않고 진리를 버리지 않고 영감과 진리를 따라 살기만 하면 우리는 모든 사망의 역사가 우리에게서 떠나가고 생명과 평강과 행복이 이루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